여가의 역할. 여가란 무엇인가? 이미 사전적 정의를 인용했지만 더 자세히 말할 필요가 있다. 여가와 짝을 이루는 단어는 일이다. 일이란 그저 돈을 받고 하는 일이 아니라 즐기든지 즐기지 않든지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모든 것을 말한다. 직장일과 집 바깥의 일, 집안일, 필요한 공부를 하는 것, 약속을 지키는 것 등은 모두 일이다. 거기에 해야 한다는 의미가 첨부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와 대조적으로 여가란 즐거움을 위해 재량껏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다. 때로는 여가 시간에 일 자체를 즐긴다. 단지 하고 싶기 때문이다. 이런 것은 절대적인 여가 활동이다. 어떤 여가 시간에는 우리가 원하고 또 해야 하는 일을 한다. 이를테면 공예배에 참석하는 것부터 교회 자원봉사, 클럽에서 애완동물 돌보는 것, 정보를 얻기 위한 독서 등을 말한다. 이것은 절반의 여가 활동이라고 부르는 것이 나을 것 같다. 절반의 여가를 포함하여 모든 여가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서 지혜롭게 사용하면 휴식, 기분 전환, 기쁨, 육체적, 정신적 건강을 제공한다. 여가는 사람들이 인간 특유 가치들을 회복하고 다양한 관계를 맺으며 가족 간 유대를 강화하고 세상과 자연을 접할 수 있도록 해준다. 여가는 온전한 감사, 자기 표현, 자기 성취, 창의력, 개인 성장, 성취감 등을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여가는 귀중히 여기고 멸시하지 말아야 한다. 여가를 사용하는 것과 성경 진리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적어도 다음과 같은 것을 찾을 수 있다. 휴식의 의무. 창세기 1장 1절에서 2장 3절에 나오는 예배 의식 같은 시적이고 고도로 양식화된 이야기에서 창조주 하나님은 엿새 동안 세상을 만드셨으며 그 후 제7일에 쉬셨다고 말씀하신다. 그 엿새를 우리가 말하는 144시간으로 이해해야 하는가? 6개의 광대한 지질연대로 이해해야 하는가? 아니면 창조시간, 언제이나 방법, 어떻게 보다 창조 사실, 무엇을 그림처럼 투사한 것으로 이해해야 하는가 등은 해석적인 문제이므로 거기 관심을 가질 필요는 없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같이 당신 자신을 드러내면서 7일마다, 즉 안식일마다 일을 그치고 쉬는 날로 지키라고 지시하신 것이다. 그날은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 즉, 끝없는 수고를 중단하고 쉬는 시간을 가져서 원기를 회복할 뿐 아니라 예배를 드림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절반의 여가 시간인 것이다. 일과 휴식이라는 이 같은 리듬은 창조 질서의 일부이며 일요일을 기독교의 안식일로 지켜야 한다는 견해를 취하든 말든 리듬은 지켜져야 한다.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양쪽 입장을 다 주장한다. 인간은 6 더하기 1라는 리듬이 필요하도록 지음받았으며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이런저런 식으로 고통을 겪는다. 일주일에 하루를 예배와 휴식을 위해 할애하는 여가나 적어도 절반의 여가는 하나님이 정하신 법령이다. 그런데 일지향적인 서구 사회는 그것을 무시하여 사회 건강을 위태롭게 할 지경에 이르렀다. 기독교 신앙이 희미하게 사라져가고 사회 기준들이 무너지며 경제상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는 오늘날 사회에서는 일주일에 7일 동안 일하라는 고용주 요구에 맞서는 기독교 안식일의 역사적 기능이 점차 상실되고 있다. 앞으로는 더욱 그럴 것이다. 즐거움은 선한 것. 이것은 이미 논한 바 있다. 여기서는 전도서 8장 15절에 나오는 의미심장한 말을 인용하는 것으로 그치겠다. 내가 희락을 칭찬하노니. 축제를 즐기는 것은 옳음. 성경은 축제들로 가득 차 있다. 레위기 23장을 보면 해마다 이스라엘은 6번 거룩한 모임을 했는데 그날에는 일하는 것을 금했다. 그 모임을 성회라고 한다. 요한복음 2장을 보면 예수님은 결혼잔치에 가서 기적을 행하여 포도주를 만들어 주셨다. 예수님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그분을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라고 비난한 것으로 보아 그분이 그런 축제를 항상 즐겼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성경 전체에서 잔치는 원기를 회복하고 경축하는 친교 장소이며 상징이었다. 잔치는 매우 적절한 여가 활동이며 분명 장려할 만한 것이다.
청지기직의 실상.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시간, 모든 능력과 기술, 기회에 대한 청지기이다. 또한 우리 몸과 환경에 대한 청지기이다. 청지기직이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자원들을 관리하고 돌보고 잘 이용하며 하나님의 소망과 조화시키는 것이다. 그것은 우리가 피조물을 이용해서 즐기는 자유를 축소하는 것이 결코 아니다. 하지만 부도덕과 풍기문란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도록, 다른 사람들이 해로운 영향력에 노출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이 불장난을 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청교도들이 극장을 폐쇄한 것은 드라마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당시 극장들이 부도덕하고 풍기문란한 장소였기 때문이다. 적극적 의미에서 우리가 가진 청지기적 특권과 책임을 의식하면 하나님과 사람과 아름다움과 고상한 모든 것에 가장 가까워지는 여가 활동을 선택하게 된다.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우리는 좋은 것을 추구하느라 최선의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평범한 것을 추구하느라 좋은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